고구려의 장수왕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군주 중 하나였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 고구려는 최대 영토를 확장하며 중국 북부와 한반도의 상당 부분을 지배했습니다. 지혜롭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통치 기간은 고구려의 황금기로 여겨집니다. 사백십삼 년에 고구려의 수도를 평양에서 국내성으로 옮겼습니다. 이는 고구려가 당시의 지정학적 상황에서 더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장수왕은 철의 사용을 증가시켜 군사력을 강화하고 경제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장수왕이 건설한 국내성의 성벽입니다. 이 성벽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방어시설 중 하나로 고구려의 군사적, 정치적 위상을 상징했습니다. 여러 외교 정책을 통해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를 관리하며 고구려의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장수왕의 통치는 고구려의 안정과 번영을 가져왔으며, 그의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기억됩니다. 그는 고구려를 동아시아의 주요 강국으로 만든 주역이며, 그의 지도력과 전략은 후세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